안녕하세요. 셀럽미디어 뉴스입니다. 중국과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추자현 씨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 사내연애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김세정 씨의 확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배우 추자현이 한국 전통음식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한 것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추자현은 소속사를 통해 평소 한국과 중국 활동을 병행하며 이러한 부분에 대해 누구보다 관심을 두고 주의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추자현은 17일 자신의 중국 SNS를 통해 라면을 먹는 모습이 담긴 짧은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했고 이를 서경덕 교수가 지적하면서 논란이 일었죠. 파오차이는 채소를 명장한 중국 절임 요리로 엄연히 김치와는 다름에도 중국은 파오차이가 김치의 기원이라고 주장해 국내의 반중 감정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서경덕 교수는 최근 중국의 김치 공정, 한복 공정 등 어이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특히 대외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국가적인 기본적 정서는 헤아릴 줄 알아야만 한다고 생각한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추자현 측은 별다른 해명 없이 해당 영상을 삭제했으나 논란이 더욱 가중되자 다음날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앞서 이 같은 논란은 추자현뿐만 아니라 유튜버 프리지아, 함소원 등 역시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해 질타를 받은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겸 배우 김세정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속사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세정이 신속항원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아 추가로 PCR 검사를 진행하였고 최종 양성 판정을 받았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세정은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에서 돌파 감염됐습니다. 다행히 현재 출연 중인 SBS 월화 드라마 사내맞선 촬영은 모두 마친 상태라고 하네요. 다만 오는 26일 진행 예정이었던 팬미팅은 연기될 예정입니다. 소속사 측은 팬미팅은 부득이하게 일정을 변동키로 하였다라며 팬미팅을 기다려주신 팬분들의 너른 양해 부탁드리며 당사는 아티스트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이 다 가려지지 않듯이 거짓은 진실이 될 수 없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